반갑습니다. 이수경의 망경TV 이수경입니다. 네, 오늘 듬직하신 분을 모셨습니다. 네, 우리 무장애 도시 관련해서 무장애 여행을 성황리에 만들어가고 계시는 우리 양정숙 대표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부끄러워.
<laughs> 네.
<laughs> 일단 저희는 진주의 소소한 일상을 여행으로 만드는 걸 하고 있고요. 그중에서 가장 많은 분들이 또 경험하고 그다음에 지금도 계속 준비하고 있는 진주 무장애 여행이 있습니다. 자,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함께하는 여행을 준비하고 있고요. 프로그램을 사실 장애별로 해서 좀 많이 세분화하고 있는 중이고 그 외에 다른 일상 여행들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여행과 관련된 일을 하신 지는 그럼 얼마나 되셨어요?
사실은 저희 아버지 때부터 여행사를 했기 때문에 아주 오래됐죠. 대학 때부터는 따라다녔죠. 워낙 많은 분들이랑 같이 가게 되면.
혹시 스텝으로 노동력을 착취당하거나 이러진 않으셨나요? <laughs>
많이 당했죠. 저희 식구들은 다 그랬어요. 저 폴링인 진주는 저희 주식회사 아름다운 동행에서 만든 진주 여행 로컬 브랜드입니다. 진주에 특화된 여행을 만들고 있고요. 그러니까 저희 폴링인 진주의 모토 자체가 사람이 여행이다라는 모토거든요. 물론 진주가 가지고 있는 역사적인 자원이나 이렇게 문화적인 자원도 많지만 정말 재미있는 사람들과 함께하는 여행이 또 진정한 여행이 아닐까라는 생각에서 사람과 함께하는 여행이 많습니다. 앞으로는 지금 올해 할 일들이 많거든요. 당장 4월 26일 날은 저희가 진주성 호롱불 밤마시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올해는 사실은 진주 실크랑 진주에 있는 한지랑 해서 저희가 지금 샘플을 가지고 이걸 어떻게 만들까를 고민을 해서 지금 사실은 여러 가지 고민을 하고 있는 중이에요.
네.
예전에는 제가 막 크게 뭔가를 기획을 하면 많은 사람들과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거를 할 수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지금은 그렇지 않아요. 제가 이 여행을 하면서 뭔가 장애인들의 인권을 위해서 이 여행을 준비를 한 것도 아니고요. 그냥 내 주변에 있는 사람에게 조금만 따뜻한 시선으로 관심을 가지면 서로가 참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했어요. 그러니까 뭔가 큰 결과를 낼 수 있는 능력이 있는 사람도 아니고, 아, 내가 그냥 할 수 있는 만큼만 하나씩 하나씩 그냥 해보면 좋겠다라는 생각이거든요.
마지막 함께하고 계신 분들, 그리고 그거 말고도 이제 같이 하고 계셨던, 같이 여행 같이 하셨던 분들께 인사 겸 또 응원 겸 한마디 카메라 보시고 하시죠.
일단 저는 진주에서 일단 프로그램을 만들면서 주변 사람들 많이 괴롭히고 있어요. 근데 다들 너무 즐겁게 도와주시고 관심 가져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저는 지치지 않고 가볼게요. 그냥 너무 열심히는 못하더라도 지치지 않고 지속적으로 이런저런 일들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제가 잘할 수 있는 여행에서 많은 분들과 같이 이렇게 하면 좋겠고요. 그리고 김델, 김본 고생 많아. <laughs>
<laughs> 그러면 수요일 우리 안희석 대표와 함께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수요일 날 봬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
망경TV.